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전세대가 84 타입으로 되어 있는 넓은 평수를 자랑하는 곳이에요. 총 2개 동 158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단지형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2층까지는 지하 주차장이 잘 완비가 되어 있어서 주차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곳입니다. 수인분당선 신포역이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위치로요. 주변에 초중고와 가까운 학세권이기도 해요. 주변 대형 병원, 마트, 공원들이 잘 인접해 있는 풍부한 생활권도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전형적인 아파트형 구조이기 때문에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좋은데요. 안방도 그렇고요. 거실 자체도 굉장히 큰 평수를 자랑합니다. 84 타입으로 되어 있는 오늘의 집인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을 잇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앞에 이제 현관인데요. 자, 바닥은 고급스러운 테라조 타일 되어 있고요. 저 벽체까지 이렇게 타일로 전부 다 끌어올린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인테리어 하나하나에 고급 자재 시공을 했다는 거고요. 자, 바로 앞에 일괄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어요. 오른쪽에는 3개의 키 큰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중간에 거울로 포인트 시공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체크해 보실 수가 있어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열 효과와 방음 효과에도 굉장히 좋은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각 방이 전부 다 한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바로 앞에 있는 방 2개와 그 다음에 거실 공간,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있는 안방까지 한쪽 방향을 보기 때문에요. 집 안에 들어오는 일조량이 굉장히 우수한 집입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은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잘 나와 있는데요. 자, 개방감 있는 넓은 구조로 잘 나와 있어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거실 아트 월과 소파 간격 폭이요, 4m 정도 되는 크기로요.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한쪽 art wall TV 자리 보시면은 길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 TV 설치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밑에다 거실장을 놨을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상부에 보시게 되면요. 자, 우물천장 형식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자, 위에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장치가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앞에는 자, 이렇게 소파 DP에 놓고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집안 곳곳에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스프링클러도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주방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아무래도 주방을 좋아하시는 주부님들께 정말 좋아할 만한 동선과 넓은 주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바로 앞쪽에 비스포크 냉장고는 3대, 양날개는 2대가 가능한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동선이 굉장히 좋은 디귿자 동선으로요. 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끔 잘 되어 있는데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상하부장 넉넉한 수납장과 그 다음에 이쪽에 서랍장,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legroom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무릎이 잘 들어가서 식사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무엇보다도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도 수용 가능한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식탁 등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바로 앞에 보게 되면요. 자, 이쪽에는 이제 히든 콘센트가 있어 가지고요. 이쪽에서 콘센트 이용도 가능하고요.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안전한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 나는 인덕션보다는 가스레인지가 좋아하시는 분들, 자, 바로 앞쪽에 보게 되면 이렇게 가스레인지 되어 있기 때문에 교체도 가능해요. 자, 싱크볼 사이즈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개방감 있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을 해봤고요. 자, 이번에 안방 들어갈 건데요. 안방도 크고 넓습니다. 게다가 안방에는 별도의 베란다 공간도 있는데요. 자, 안방은 12자 정도 되는 사이즈에 넓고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상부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 공간 한번 베란다 살펴보게 되면요. 자, 오른쪽에 수전이 있어가지고 세탁기 설치도 가능하고요. 별도의 수납 공간으로 넉넉한 베란다 공간이에요. 자, 여기 있는 거는 잠깐 의자, 분양 삼시는 의자를 여기다 놨는데요. 자, 감안해서 한번 봐주시고요. 자, 바로 앞에 창도 크고 넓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방화문을 열게 되면요. 별도의 이렇게 보일러실 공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밑에다가 지저분한 짐들 보관하기 용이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 별도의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짐 보관하기 용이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자, 오른쪽 한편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도 있어요. 그래서 안방을 정말 최적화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것들은 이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자, 나만의 화장대도 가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절 옷들을 한쪽 편에 이렇게 보관하시게끔 용이하게끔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요, 정사각형 구조로요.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데요. 자, 왼쪽에 이렇게 코너 선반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젠다이 선반과 그 다음에 수납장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으로 넉넉한 안방 욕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도 한번 살펴봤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2번 방이랑 3번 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이 두 방과 떨어져 있어 가지고요. 가족 간의 사생활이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 자녀방 쓰기에 좋습니다. 방 사이즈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창문도 크고 넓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집 판상형 포베이 구조여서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넓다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자, 여기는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전이 있어가지고요. 세탁기 바로 앞에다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할 수 있는 선반장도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공간 이용하셔가지고 이쪽에는 시스템 거 잘 짜놓으시게 되면요. 별도의 짐 보관하시는 용도로 굉장히 수월하고요. 출입구 바로 옆쪽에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선반과 붙박이장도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여기도 자녀방 쓰기 굉장히 좋은데요. 자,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데 깔끔한 화이트 톤이에요. 창문 크고요. 안쪽에다 침대를 놨을 경우에는요. 반대쪽 공간에 이렇게 책상 놓기에도 수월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에서 살펴보게 되면은 자, 양쪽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이렇게 유리 칸막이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튀임 걱정이 전혀 없고요. 자, 바닥 양쪽 폭 넓은 데다가 위아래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최적의 동선으로 샤워가 가능하고요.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 샤워기 잘 걸려 있는데요. 자, 거울로 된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넉넉한 메인 욕실이에요. 그리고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어요. 총 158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단지형 세대로 되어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2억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3억 초반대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고층 세대는 남아있기 때문에요. 고층 선택도 가능한 곳으로요. 신포역 역세권 위치에다 초중고도 가까운 학세권 위치, 주변 상권도 잘 갖춰진 학세권 위치로요. 삼박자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평수 또한 84제곱미터로 넓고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